어, 네, 여러분 팔십오 번 보겠습니다. 아, 이거 쓰느라 이거 쉽지 않네. 아, 아, 하나 사든가 해야겠네, 기계를. 일단 한번 시작해 볼게요. 네, 보겠습니다. 지금 더블유 제로, 이게 보통 뭐 수학이나 과학에서 어, 영은 이제 그 처음이다 라고 생각을 하니까, 음, 그래서 이제 문자로 더블유 제로는 초기 자산, 처음 자산이다 라는 거죠. 음. 그 다음에 T년이 지난 시점에서의 기대 자산이 W라고 했을 때 그때 이러한 관계식이 항상 성립하더라 라는 거죠. 됐죠? 여기까지. 근데 여기는 뭐, 아, 그냥 그렇구나 라고 이제 넘어가면 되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부터 이제 읽어보면 토, 어, 초기 자산 더블유 제로를 투자하고, 오케이, 십오 년이 지난 시점, 여기 이제 같은 말이죠. 아, 그래서 여기서 T가 십오구나 이렇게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괜찮죠? 그랬을 때 기대 자산은, 그럼 기대 자산은 W라고 했었잖아요. 그죠? 여기 이 W가 초기 자산의 몇 배? 세 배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치? 아, 그러니까 세 배의 더블유 제로구나 이렇게 식을 써주면 되겠죠. 그러면 자, 이 첫 번째 조건에서 자, 식을 써보면 이 W인데 W 대신에 삼 더블유 제로라고 이제 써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그대로 대입하면 삼 더블유 제로는 이분의 더블유 제로 한 다음에 요 T가 십오예요. 그러면 A는 뭐냐? 그냥 상수죠. 그치? 그래서 십에 십오 에이 제곱 그 다음에 일 플러스 십에 십오 에이 제곱 이렇게 식 하나를 만들어낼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가 괜찮죠? 자, 그러면 더블유 제로를 나눠주고 이를 곱해주니까 육은, 자, 그러면 십에 십오 에이 제곱에 일 플러스 십에 십오 에이 제곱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지금 여기서 당황하지 말고 얘를 전개를 해보면 되겠죠. 이렇게 전개합시다. 그러면 십에 십오 에이 제곱, 여기서 조심을 해야 돼요. 가끔 이거를 곱하면 어, 이렇게 지수끼리 곱해서 이백이십오 에이 제곱 이렇게 쓰는데 그게 아니라 이게 지금 현재 이렇게 곱하라는 소리죠. 이렇게 둘을 곱해라. 그러니까 지수법칙에서 덧셈이 되는 거예요. 그지? 그래서 삼십 에이다라고 써줘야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제 여기 지우고서 바로 써보면 어, 십에 삼십 에이 제곱이다 이렇게 쓸 수 있고, 또는 얘를 어떻게 써도 돼요? 십에 십오 에이 제곱에 얘의 제곱이다 이렇게 써도 된다라는 거죠. 왜냐면 지금 똑같은 두 개를 곱했으니까 제곱이죠. 그치? 그럼 자, 육을 넘겨주면 정리해 볼게요. 십에 십오 에이의 제곱 플러스 십에 십오 에이 제곱 빼기 육이 영이다 라는 거예요. 그럼 이거 인수분해가 되죠? 얘를 이제 하나의 문자로 보면은 플러스 삼 마이너스 이다 이렇게 식을 쓸 수가 있고요. 그러면은 십에 십오 에이 제곱이 마이너스 삼 또는 이구나 이렇게 찾아낼 수 있겠습니다. 여기가 괜찮죠? 그런데 십의 십오 에이 제곱, 결국 지수 형태는 반드시 영보다 커요. 그렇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삼이 될 수가 없어서 십의 십오 에이 제곱은 이구나 이렇게 찾아낼 수 있겠습니다. 여기가 괜찮죠? 자, 이제 그럼 이걸 가지고 어, 이 몇 배인지를 찾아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맨 마지막 줄 읽어보면 더블유 제로 똑같아요. 삼십 년이니까 아, t가 삼십으로 바뀐 거죠. 그랬더니 초기 자산의 더블유 제로에 K배가 되더라. 그러니까 즉 기대 자산 W가 초기 자산 더블유 제로에 K배가 된다라고 지금 얘기했을 때 K를 구해라 라는 문제가 되는 거죠. 자, 이제 그러면 이 번 써보면 식 써보죠. 그럼 이제 즉 이 W 대신에 K 곱하기 더블유 제로를 대입하라 라는 거여서 K 곱하기 더블유 제로는 어, 이분의 더블유 제로 한 다음에 삼십은 이제 T자리다가 이렇게 대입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십의 삼십 에이 일 플러스 십의 삼십 에이 제곱 이렇게 식을 써주면 되겠습니다. 어, 그런데 우리는 십의 십오 에이 제곱이 이라는 걸 알고 있으니까 여기를 양변을 제곱을 해주면 그럼 여기가 십의 삼십 에이 제곱이 되고 똑같이 제곱하니까 그래서 아, 얘가 사구나 라는 걸 알아요. 그래서 여기 대신에 여기 대신에 사를 대입해도 된다라는 거죠. 그치? 그래서 이제 결과만 정리해보면 더블유 제로 똑같이 약분해주고 이를 여기다 곱하니까 아, 그냥 그대로 쓰죠. 그럼 K는 이분의 일에 곱하기 여기 사죠. 그 다음에 일 플러스 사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럼 약분하면 여기가 이예요. 여기는 오죠. 그래서 이 곱하기 오. 그래서 정답은 K가 십이다. 이렇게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죠? 근데 그 계산식인가? 아, 네. 그래서 정답은 이 번이라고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